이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은 즉석에서 아주 영양가 있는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립니까? 예. 자, 이제 프랑스 와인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보낸 동영상을 김견 사장님 봤나요? 안 봤나요? 예? 봤어요? 진짜 봤어요? 그, 내가 강의한 게 어때요? 좀 이해가 잘 되던가요? 실감이 있던가요?
이해가 안 되죠.
다 되죠. 전문가, 와인 전문가니까. 예. 자, 여기 저, 그죠? 그래서 대략적인 것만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태리고, 이게 프랑스입니다. 그리고 이게 스페인이고, 얘가 이제 포르투갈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이태리는 와인 생산 일 위고, 프랑스는 와인 생산 금액이 일 등이고, 비싼 와인이 생산되니까. 그래서 사실은 프랑스가요, 와인 수출하고 수입이 똑같아요. 오십 퍼센트 이상, 자기 생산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자기가 수입을 하고 오십 퍼센트를 수출을 해요. 또 오십 퍼센트를 수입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엄청나게 특히 레드 와인을 많이 먹는 나라입니다. 스페인은 재배 면적 일 등이죠. 그래 다 일 등이라 그러는데 실제로 생산량은 이태리가 일 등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 프랑스는요, 이 이태리는 전 국토가 와인밭인데 프랑스는 어, 와인을 생산하는 지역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걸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여러분들이 기후를 알기 위해서 이쪽을 지중해입니다. 지중해. 예, 지중해고, 아, 메디테라니안 지중해고, 이쪽이 이 대서양이죠. 대서양. 예, 이쪽이 지금, 아, 영국이 이쪽이 있죠. 영국이. 예, 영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후적으로 볼 때 이쪽을, 어, 프랑스를 이쪽을 대서양 기후, 대서양 기후, 이쪽이, 에, 지중해성 기후, 그 다음에 이걸, 어, 내륙 기후, 그 다음에 알프스 산맥 쪽으로 이게 산악 기후, 이렇게, 에, 기후가, 어, 어, 틀립니다. 그래서 사실 프랑스 중에서 지금 프랑스 지역을 앙주부터 시작해서 노르망디까지 이쪽 지중해 쪽에 있는 이쪽 지역을 무려 한 사백 년 동안을, 사백 년 동안을 영국이 점령을 했어요. 영국을 점령을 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 보르도 백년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프랑스하고 영국하고. 예, 그 지역이 여기에 보면은 이 이쪽 지역입니다. 이게 보르도입니다. 보르도 지역. 굉장히 유명합니다. 보르도 지역. 그래서 사실은 이 보르도에 있는 와인을 전부 영국 사람, 네덜란드 이쪽 북유럽에 있는 국가에서 다 수입해서 가서 먹었어요. 이쪽은 영국을 포함해서 북유럽, 저 독일, 이쪽 룩셈부르크, 이렇게 벨기에 이쪽에는, 덴마크 이쪽에는 와인 생산이 안 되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춥고 해가 많이 없어가지고 안 되는 지역이 다 수출했는데 그걸 보르도에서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보르도가 엄청나게 와인이 발달돼 있죠. 그래서 백년 전쟁을 했죠. 이때 이 전쟁을 어, 끝내게 승리로 이끈 사람이 잔다르크라는 여자였죠. 잔다르크 여자였고, 특히 보르도 중에서 이 에, 대서양 한 얘가 바로 유명한 이 메독이라는 지역입니다. 메독. 예. 메독이라는 지역이고, 아, 이쪽에는 이 도르도뉴, 이쪽 보르도에 유명한 강이 있는데요. 이쪽 북쪽으로 흐르는 도르도뉴 강, 이쪽으로 흐르는 이게 가론강이 무슨 강이지 얘가? 지롱드강, 지롱드강이고 이쪽이 이제 가론강이죠, 이게. 예, 가론강으로 해서 이게 유명한 강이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이 바로 이 피레네 산맥이죠. 피레네. 스페인하고 경계된 피레네 산맥이죠. 예. 그래서 이쪽에 굉장히 유명한 와이너리 지역이고요. 두 번째 유명한 지역이 에, 유명한 지역이 삼천만 원짜리 와인이 생산되는 부르고뉴 지역입니다. 부르고뉴. 어, 부르고뉴 지역. 자, 어, 누가 나왔는가 봅시다. 남상구 김동명, 임규관, 예. 보졸레 누보에 대해서 설명해 주라고 임규관 했네요. 예, 알았습니다. 이거 누구지? 태훈, 김태훈, 예, 김태훈, 예, 들어왔고, 어, 자, 김동명, 폴리페놀 세 박스 샀다 그거지? 음, 어,